네, 안녕하세요. 미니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비빔냉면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이런 담을 접시. 어머, 어머, 어머. 죄송해요. 학폭지가 떨어졌네요. <clears throat> 이런 담을 접시. 이거 일, 이 부 이어줄 수도 있습니다. 레진. 섞을 거. 섞을 곳. 그리고 빨간색 물감, 그리고 빨간색 물감, 검정색 물감, 혹시 모를 하얀색 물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아코 플라스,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가 필요해요. 왜냐면 저는 면발 토핑이 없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어코 필름을 조금 뜯어주셔야 되는데 소양에 맞게 뜯어주세요. 제가 씻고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씻고 나서 바로 점토 만지는 것 같은데 무지하게, <coughs> 무지하게 웃기네요. 너무 이거래서 한번 이렇게 두고 다 밀어서 한번 해볼게요. 한번 여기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보고 올게요. 네, 이 정도면 맞을 것 같아서 이거 뭐 엄청 소량 찍어주세요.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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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저 이거 좀 닦고 올게요. 오, 완전 깜놀했습니다. 오, 완전 대박. 헐, 나올 정도로 깜놀했어요. 이 작은 게 여기 안에 들어가냐가 문제겠죠. 네, 한 몇 조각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그래도 댓글 본 건 아니고. 한 이 정도는, 한 이 정도?
이거를 한 이 색 초점 좀 네, 한 이 색 나오게 하면 되는데, 저 이거 한 삼 등분만 해서 삼 등분만 어, 네, 한번 해보고 오겠, 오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두고 왔는데, 그리고 참고로, 참고로 통계란 토핑 넣어줘도 좋아요. 이제 여기다가 레진 일 대일 비율로 약간씩 짜주세요. 근데 플라스틱 점토는 아직 꺼내둬 주세요. 두세요. 왜냐면 어, 그 세팅도 완벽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통계란 토핑과 오이도 올리도록 하겠는데, 오이는 굳이, 굳이 만들어서 올리지 않아도 될 거라고 싶어서 <clears throat> 초록색만 염색시켜서 한번 그냥 하려고요. 이렇게 섞어주시고, 음, 여기다가 레진 이런 식으로 할 땐 좀 힘든데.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레진 이거 섞을 것에, 아, 섞을 것에 빨간 물감을 찍어서 해주세요. 아, 그리고 노란색 물감도 약간 준비해주세요. 너무 빨간 건 그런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 해주신 다음엔 헐, 남아있음. 그리고 노란색, 라면색이나 그런 색도 이런 색깔 땐 예쁜데 약간 콕 찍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럼 색이 예쁠 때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아직 안 예쁘거든요. 내가 원하는 색이 안 나왔어요. 내가 원하는 색. 그래, 나오고 있어요.
그래, 이거야. 보이시죠? 완전 예쁨. 제가 딱 이런 걸 원했는데. 근데 약간 부족한 것 같네요. 저는 여기다가 이거 참고로 이 그릇은 수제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부족할 것 같은데? 이걸 면에다가 뿌린, 네, 넣어주시고 이렇게 빨간색을, 빨간색이래, 소스를 더 섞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제가 이걸 봤거든요. 완전 색 이상해. 더 넣어주세요. 저는 주제만 하지 않고 경화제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랑 경화제는 저는 안 사도 되는데 사실 분들은 오드락 본드로 만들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제 생각. 빨간색이랑 노란색을 또 해주셔야 되는데 빨간색은 아까 전에 했던 대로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어우, 매워 보인다. 여기서는 색이 예뻐 보이는데 카메라상으론 근데 지금 실제는 별로 안 예뻐요. <gasps> 어머, 어머 무서워. 이 물감 무섭다. 어우 무서워. 땅기상 인도 이물고 싶네요. 어, 예쁘다. 예쁨. 내 스타일이죠. 통계란 토핑 만들어야 되는지 않는데 있긴 있어요. 완전 예뻐. 진짜 비빔냉면색이에요. 이렇게 살짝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면이 잘 보이게. 면이 포인트인데 면이 안 보이면 좀 아닌 것 같아요.
레진 묻었어. 이거는 왜 남겨두라고 한 이유는 곧 알게 될 겁니다. 헐, 검정색 물감도 묻었네? 어떻게 씻고 나와서 바로 찍는 건데 책상에 안 묻었지? 그럼 다행이네. 어머, 무서워. 이렇게 면을 보이도록 해주시고 통계란 토핑을 여기다 올려주고 위도 만들 건데요. 만들 이거 통계란 토핑 가져올게요. 자, 되었습니다. 잠만요. 네, 이렇게 버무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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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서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너무 큰가? 이렇게 하고 또 이 토핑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조금만 떼, 엄청 조금만 떼서 엄청 조금 뗐습니다. 이거 좀 정리할게요. 네, 여기에 초록색 물감을 섞어주세요. 섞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섞어주었는데 이제 이거를 이거를 한 개씩 한 개씩 길게 늘려주세요. 길게 해서 레진에 빠뜨려야 되는데 길게 저는 엄청 귀찮아서 조금만 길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레진을 살짝 섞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네, 이 남은 소스들은 그 아깝잖아요. 이 남은 소스들이 아깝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길게 이렇게 하였는데 무지하게 예쁘고요. 제 마음에 안 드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예쁩니다. 예뻐요. 하하, 예뻐요. 이거 출처는 저였고요. 출처 안 밝히시고 올려도 괜찮으신데 출처 밝히시고 올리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검정색 물감이 묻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겠는데 정말로 힘드셨을 거예요. 저것 좀 다 정리하고 올게요. 어머. 어, 그리고 저 신청한 거는 전 요새 완전 백수가 돼가지고 신청한 거 다 받아들이고 있고요. 근데 교환이나 그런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문산에 사는, 문산에 사는 문산동토 다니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제가 또 문산에 살아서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별로 없을까봐 그러는 겁니다. 네. 무지하게 여기에서 사는 사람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그런 건데, 네, 교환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비빔국수, 아, 비빔냉면 만들겠습니다. 안녕.